여러분, 구독도 해주세요. 정리도 안 해놓고 얘는 대체 어딜 간 거야? 어서오세요. 나야 언니. 어, 밖에 진짜 덥다. 아침부터 어디 갔다 오는 거야? 가게 홍보 좀 하고 왔지. 홍보는 무슨, 너 또 옆집에 잘생긴 알바생 새로 왔다니까. 거기 갔다 왔지? 아니, 뭐 꼭 그런 건 아니고. 근데 진짜 잘생겼어. 야, 아니, 언니, 이렇게 샵에만 있는다고 장사가 되는 게 아니야. 이렇게 맨날 벽지 바꾸고 인테리어 바꾼다고 잘 되는 게 아니라고. 나처럼 이렇게 발로 뛰면서, 어? 정보 교환도 하고. 막 그래야. 아, 그렇구나. 내가 그럼 지금 발로 한번 뛰어볼라니까 너 그 자리에 딱 서 있어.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아무도 안 계세요? 어? 여기 뷰티샵 아닌가요? 네? 아, 마, 맞아요. 뷰, 뷰티샵. 스트레칭 중이었어요, 스트레칭. <laughs> 아, 스트레칭. 머리 하시려고요? 이쪽으로 앉으세요. 아, 아니요. 머리보다 여기가 칼 안 대고 얼굴 예쁘게 바꿔주기로 유명하다면서요? 제 친구가 여기서 했다고 한 것 같은데. 아, 소개받고 오셨군요. repainting은 저쪽에 따로 룸이 있어요. 이쪽으로 오세요.
안녕하세요, 딩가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핑크캣 체리 인형이 변신하는 날이에요. 무광 스프레이를 뿌리기 전에 장신구들은 빼서 따로 보관하고 머리카락도 천으로 감싸서 보호해주세요.
선생님, 예, 예쁘게 안 아프게 해주세요.
걱정 말아요. 잠깐 자고 일어나면 모두 끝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합니다. 퓨어아세톤으로 얼굴을 깨끗이 지워주고 무광 코팅제를 뿌려줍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색연필만 사용해서 repainting을 해보려고 해요. 먼저 갈색 색연필로 전체적인 눈 모양을 그려줬어요. 색연필 repainting의 가장 큰 장점은 이렇게 지우개로 지워가면서 수정을 해줄 수 있다는 점인 것 같아요. 처음에 쌍꺼풀을 얇게 속쌍꺼풀로 할지 정하지 못해가지고 지우개로 여러 번 지워줬어요. 눈 모양을 다 그린 다음 눈동자의 흰 부분도 칠해주고 눈 색상은 파란색으로 정했어요. 눈썹과 입술도 은은하게 채색해주고 검정색으로 동공을 표현해줬어요.
중간에 무광 스프레이를 한 번 더 뿌려서 발색이 연했던 눈동자의 흰 부분도 한 번씩 더 선명하게 칠해주고 홍채도 좀 더 세밀하게 표현해줬어요. 아래 속눈썹도 그려주고 색상이 연해진 눈썹과 입술 등의 색감을 더해줍니다. 이제 눈동자에 이렇게 점을 찍어주고 유광 바니쉬를 발라서 반짝거리게 마무리해주면 완성이에요.
아이고 머리야. 한참 누워있었더니 머리가 다 아프네. 어머, 손님. 왜요? 나 몰라보게 예뻐졌어요? 어디 거울 좀 볼까? 안 돼요, 안 돼요. 어, 왜요? 안 됩니다. 지금 그 상태로는 안 돼요. 언니! 어머, 어머, 세상에 머리가. 손님, 어서 여기 앉으세요. 머리는 다 풀어서 드라이를 하는 게 좋겠어요. 앞머리 숱이 너무 많아서 어쩌지? 이 머리띠를 활용해보자. 짠! 오, 이제 완벽해. 앞머리도 시스루밴 같아졌어. 좋아, 좋아. 자, 이제 거울 보여드릴게요. 어때요? 정말 정말 잘 어울리세요. 귀여움이 삼천칠백오십 배쯤 더해진 것 같아요. 마음에 드세요? 모두 언니들 덕분이에요. 정말 고마워요. 그럼 안녕.